정방향을 향해 잘 들어주시고요. 활짝 웃어주시면 더 좋겠죠. 하나, 둘, 셋.
연합회장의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전달은 송태성 도연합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호명하는 분은 단상 위로 올라와 호명 순서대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충청남도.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적극 수긍하며 미래 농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선구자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태흠 지사님께서 평소 농업도 앞으로 돈이 되는 산업으로 만들고 탈바꿈시켜야겠다 이렇게 해서 충청남도에서 여러 가지 농정을 펼치시는데 제가 몇 가지 예만 들고 다음 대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도 누가 말씀하셨지만 김태흠 지사님께서 스마트 농업에 상당히 관심이 많은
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여 후계 농업경영인의 위상을 드높이는 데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충청남도 13,000여 후계 농업경영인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7월 3일 사단법인 한국후계농업경영인 충청남도 연합회 회장 송태성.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영호님, 공로패 충청남도 의회 신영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구기홍님 진행하겠습니다. 공로패 부여군청 농업정책과 구기홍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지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24분 걸리네, 24분. 지금 출발하면은 8시 36분에 도착해.
네, 다시 한번 큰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참 길었던 시상 진심으로.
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의 땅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여튼 김태흠 지사님 끝까지 멋지게 홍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두 번째, 축산 농가들이 요즘에 많이 어렵습니다. 축산 농가들의 경쟁력을 제고하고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AI 스마트 빌딩형 축산단지 조성사업도 계획해 오십니다. 그것도 꼭 성공하셔서 우리 축산 농가가 어려운 경영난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를 늘 괴롭히는 거죠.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공형 계절 근로제도 적극 도입 추진함으로써 어려운 시골의 인력난도 적극적으로 해결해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우리 농촌이 약간 구조가 비합리적이죠. 농촌 공간 구조를 재구성하셔가지고 농업의 효율성을 높이시고 또 농업을 새로운 기회장으로 탈바꿈시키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하여튼 이러한 노력들이 더해져서 충남 농업의 미래는 매우 밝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모든 정책들이 행정력만 갖고 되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시겠지만 모든 답은 현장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정책들이 당사자인 농업인과 교류하고 공유하며 합리적인 대안을 찾아야 성공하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충청남도 1만 3천여 회원들은 이러한 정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지를 보내며 함께 하겠다고 이 자리에서 약속하겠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도태하고 사라집니다. 역사는 그것을 그동안 증명해왔습니다. 우리는 말보다 행동으로 실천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농업, 농촌의 리더로 거듭나겠습니다. 제18회 충청남도 후계 농업 경영인 대회를 통해 농업인으로서 자긍심을 높이고 농업에 대한 가치관을 확고히 다지는 소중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농민들도 행복하고 멋진 삶을 살 권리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그것을 인정하고 서로 격려하고 뜻을 한 곳으로 모으면 가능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스스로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고 자기 희생을 통한 진정한 노력을 보인다면 우리가 공정하게 평가받고 올바른 대접받는 행복하고 멋진 삶이 있는 농업, 농촌, 농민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충청남도 혼이 숨결이 살아있는 농업교육을 해주신 모든 내 외부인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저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농가에게 꿈과 희망을 주신 소중한 분으로 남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송태성 충청남도 연합회 회장님의 말씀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14만 회원을 대표하는 최흥식 중앙연합회 회장님께서 격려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셔볼까요? 자, 우리 회장님께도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한농연 충청남도연합회 회원 가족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한국 후계농업경영인 중앙연합회장 최흥식입니다. 먼저 제18회 충청남도 후계농업경영인대회를 14만 한농연 회원 가족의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 대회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아주신 김태엽 충남도지사님, 박정현 부여군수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울러 1만 3천여 충남 후계농업 경영인의 화합과 단합의 장을 위해 고군분투해 주신 송태성 충청남도 연합회장님과 정창식 한농연 부여군 연합회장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머리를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먼 길 마다 않고 달려와 주신 농림축산식품부 박성우 농청정책국장님과 정광섭 충남도의회 부의장님을 비롯한 도의회 의원 여러분, 농업 관련 유관기관 및 조합장, 농림단체장 여러분 한 분 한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뜨거운 동지애로 함께해 주신 한농연 중앙연합회 임원 및 각 시도 전 현직 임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리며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우리 한농연은 창립 이래 현재까지 220만 농업인 권익 신장을 위한 농촌운동의 최전선에 서 왔습니다.
두 개를 같이 찍잖아요. 여기는 산타다워, 여기는 흐리끼리 하고. 여기도 멋있어요. 여기도 멋있는데 여기가 더 멋있어.
합리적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농민운동 조직으로서 대중적 투쟁과 대화를 병행하며 농업인을 포함한 국민적 호응과 지지를 이끌어내 왔습니다.
일부러 한 건 아니고. 네, 맞아요, 맞아요. 밑에 운동장에서 보니까 스탠드가 안 보이더라고.
그리고 그 역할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닻별들이 안 보이더라고.
대외 통상환경의 급격한 변화와 기후변화로 인한 빈번해지는 자연재해, 구조적으로 곪아가고 있는 농업농촌의 작금의 현실을 고려해 우리 한농연이 그간 관철해온 여러 성과는 잠시 뒤로 하고 앞으로 짊어질 시대적 해결 과제와 미래 농업농촌의 청사진을 그려내기 위해 더욱 전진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근데 아산 분들은 그 조합장이. 맞아요. 10시에 피켓 준다고 그래가지고.
농업농촌의 지속성 확보, 농가 소득경영 안정망 강화, 국민과 함께하는 농업농촌이라는 시대적 기조를 반영한 한농연 농정공약 요구사항이 새 정부를 포함한 주요 정당에 제대로 반영, 관철될 수 있도록 조직적 영향을 다하겠습니다.
의도적인 건 아니고.
모쪼록 근본 대회를 통해 우리 농업과 농촌을 위한 후계농어로서의 사명감을 되새기고 회원 간 화합과 교류를 통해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치는 기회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10시에 준다고 그래놓고 그렇게 자리를 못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제18회 충청남도 후계농업 경영인 대회 개최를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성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하지 뭐. 제가 감사하지.
감사합니다.
여기도 잘생겼고 여기도 잘생겼고 이박서진도 잘생기고 저박서진 서진이가 다 잘생겼네요.
네, 최용식 중앙연합회 회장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늘 14만 회원을 대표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유.
다음은 힘센 충남, 대한민국의 힘을 천명하시는 김태흠 충청남도 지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 지사님 입장하고 계시는데요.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송태성
농업경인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농업경인 여러분 한자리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루하게 이렇게 오래 걸려서 짧게 이렇게 몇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안 흔들어 주시면 제가 흔들면 돼요. 안 흔들어 주시면 제가 흔들면 돼. <laughs>
이게 실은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농업 정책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소통하고 할 얘기가 많은데 이렇게 또 뭐 안 해도 된다고 그러고 소리를 뭐 이렇게 좋아하고 이러니, 단 하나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이 농업 농촌의 발전 없이는 진정한 선진국으로 진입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리고 지금과 같은 그런 농업 정책 가지고는 농업 소득도 안 되고 농촌이 어렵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농업인은 220만입니다. 그런데 우리보다 인구도 많고 땅도 넓은 프랑스나 독일은 농업인이 5, 60만 밖에 안 됩니다.
아유.
그리고 세계 제2의 농업 강대국인 네덜란드는 인구가 20만입니다. 그 속에서 제3